굴입니다. 굴. 여기도 굴, 저기도 굴인데 보니까 막아놨습니다. 어, 청낭에 궁금해서 안 가볼 수 없겠지요. 한번 가볼게요. 어! 어! 동굴이 막 울립니다. 그리고 냉기가 콱 나옵니다. 서늘합니다. 아, 궁금합니다. 구독자 시청자님, 냉기가 콱 나옵니다. 냉기가. 찬바람이. 가히 멋지다. 이끼도 처음 보는 이끼 같습니다. 아, 여기는 왜 출입을 좀 안 하지요? 하늘이 이렇게 맑은데 여기는 비가 옵니다. 바위 위에 소나무가 있습니다. 감탄사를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. 자기나무입니다. 야하파라 그러죠. 사랑나무. 아, 고목입니다.